본 타로 영상은 제너럴 리딩이므로 본인에게 필요하신 부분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타로로드입니다. 일 번 분의 대박운에 대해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분의 대박운은 일 번 분께서 어떤 일에 대해서 실망하시고 방해물이 많이 들어오고 잘 안 풀렸던 부분에서 일 번 분이 생각지도 못하게 좋은 아이디어와 좋은 능력으로 내가 이런 능력이 있었나 그런 능력이 많이 강조되면서 일 번 분께서 하고 싶고 많이 도전하고 싶고 지금 노력하시고 지금 많이 잘 하시고 있는 부분에서 특히 명예로운 운이 올라간다든지 소식, 성공에 가까운 많은 사람들이 응원을 해주고 지지를 해주고 노력하신 그 부분에서 명예로운 소식이나 성공의 소식이 많이 들릴 듯 합니다. 일 번 분께서 어렵지만 많이 도전하고 열심히 노력한 분야에서 소식이 많이 들어오는데 생각보다는 그 흐름이 좀 빨리 들어오실 것 같고, 예전에는 많이 실패했고 방해물도 많고 도전해서 안 됐던 부분이 일 번 분께서는 많이도 노력하시고 도전하시고 했던 부분에서 결과가 도전적인 그 부분에서 좋게 많이 나타나기 때문에 일 번 분은 정말 마음이 여유로워지고 일에서 더욱더 행운의 가지가 많이 피어나듯 실패와 도전 이런 것보다는 많이 노력하고 도전했던 분야에서 그 빛이 조금씩 보이면서 장점이 너무 많으시고 할 수 있는 분야나 할 수 있고 도전할 수 있는 분야가 많으시고 능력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여러 분야에서 긍정적인 소식이 들리지만 생각보다 빠르게 흐름이 나타나면서 정말 마음이 풍족해지고 여유로워질 만큼 이제는 노력하신 그 빛이 보이니 정말 일 번 분께서는 많이 수고하셨고 이제 노력의 대가가 보인다는 그런 큰 장점이 보이니 일 번 분께서는 정말 대박에 가까운 노력하신 그 부분 일적에서 동기가 느껴지면서 일 번 분이 생각하시고 있던 본인의 장점보다 능력이 많으시기 때문에 그런 장점들이 너무 많이 부각되면서 크게 대박운이 크게 보이기 때문에 정말 일 번 분은 노력하신 분야에서 정말 명예롭게 승리와 축하를 받으실 그런 운으로 보여지니 일 번 분은 이제 지금처럼 하시는 일 꾸준히 하시다 보면 소식이 생각보다 빨리 들어올 수 있으니 긍정적으로 지금처럼 잘 해나가시면 대박운은 가까이 있는 걸로 보이시네요. 좋은 점을 한번 보겠습니다. 좋은 점을 보면 하나 이상의 소식이 들려오면서 그 소식은 일 번 분께서 항상 기대하고 그런 부분보다 조금 더 크게 즐겁고 행복하게 크게 오는 소식으로 보이니 일 번 분께서는 항상 모든 부분에서 항상 큰 마음, 좋은 마음을 가지시면서 이럴까 저럴까 고민 없이 일 번 분께서 지금 하시는 일 그대로 마음을 너그럽게 크게 가지시고 좀 기다리시면 소식은 들어온다는 그런 좋은 점으로 보이니 항상 소식에 귀 기울이시면서 좋은 소식 기다리시면 좋으실 것으로 보입니다. 힐링의 글 읽어드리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고민하지 마, 걱정하지 마. 결국 답은 너야. 행복할 너. 안녕하세요. 타로로드입니다. 이 번 분의 대박운에 대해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이 번 분은 항상 마음이 어렵고 춥고 힘들고 이런 부분에서 항상 실패하고 패배자 같고 이런 어려운 부분에서 많이 힘이 드셨고 모든 부분에서 결과가 너무 늦게 나타나거나 노력한 만큼 대가가 나타나지 않아서 많이 속상하시고 힘이 드신 걸로 보이시는데 그 어려움은 조금씩 서서히 없어지면서 그 없어짐은 이번 분께서 노력하고 이제는 힘이 들지만 정말 결정을 내고 용기 내어서 결단을 크게 내어야지 큰 마음을 크게 가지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분의 대박운은 힘든 만큼 이제는 큰 크게 빛날 일이 생기시면서 눈에 띄면서 이번 분의 하시는 일이나 부분에서 크게 눈에 띄는 점이 대박운인데 이 운은 길게 이어짐이 아니고 크게 반짝 짧게 왔다 짧게 갈 운이니 이번 분은 힘들었고 실패했고 도전했고 정말 노력의 결과가 너무 나타나지 않아서 좌절하시고 포기할까 하신 부분에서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이번 분이 큰 결단을 내리셔서 이제는 정말 내가 도전하고 결정을 해야겠다는 그런 마음을 가지시면서 어느 부분에서 대박운은 도전하시고 그 결과가 너무 늦게 나타난 부분, 이제는 정말 포기를 할까 끝을 낼까 도전의 그 끈을 놓으실 때쯤 그런 빛이 보이니 이번 분은 지금 하시거나 노력해서 결과가 나타나지 않고 도전을 실패하고 좌절했던 부분에서 절대 포기보다는 이제는 그 노력하신 정말 고지가 끝이 보이니 이번 분은 정말 포기를 하시면 안 되시고 이번 분이 정말 하고 싶은 부분에서 눈에 띄게 빛나는 기회가 보이니 이번 분은 정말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시고 잘 잡으셔야 이번 분이 대박운으로 가져가실 듯 하니 모든 부분이나 일적에서 신중히 보시고 포기하지 마시고 절대 도전을 포기만 하지 않으시면 그 운은 크게 빛날 운으로 빛나게 보이니 이번 분이 크게 빛날 대박운이 들어와 있으니 이번 분은 그 기회를 정말 잘 잡으셔서 이번 분의 대박운을 크게 받아가시면 좋을 듯 합니다. 이 대박운은 크게 길게 이어지기보단 짧게 와서 짧게 스쳐 지나갈 흐름으로 보이니 정말 이번 분은 그 운을 정말 크게 잘 잡으셔서 이번 분의 대박운을 크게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분의 좋은 점을 보겠습니다. 좋은 점을 보면 마음을 힘들고 크게 포기하지 마시고 이제는 힘듦보다는 풍요롭고 즐겁고 대박운이 금전운도 따르니 크게 좋을 것으로 보이시니 이번 분은 정말 마음을 긍정적으로 가지시면서 포기만 하지 않으시면은 생각지도 않게 정말 이번 분의 운은 풍요롭고 마음도 풍요롭고 누가 봐도 부러워할 수 있는 마음도 풍요롭지만 모든 여유적인 금전적인 부분이나 모든 게 여유롭고 좋아지니 마음도 풍요로워지고 금전적으로도 많이 크게 대박이 날 운으로 보여지니 이번 분은 좋은 빛날 운이 기회가 들어오면 크게 잡으셔서 이번 분의 운으로 모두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힐링의 글 읽어드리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고민하지 마. 걱정하지 마. 결국 답은 너야. 행복할 너. 삼 번 분은 삼 번 분께서 지금 하시는 공부라든지 일, 여러가지 등에서 삼 번 분만의 생각과 능력, 삼 번 분은 일반 사람보다는 삼 번 분만의 그런 능력, 직감이 좋으시고 항상 하고 싶다는 그런 일이 특별히 더 끌림이 있다든지 마음적으로 더 마음이 가고 하고 싶고 좋아하는 하시는 일 분야에서 계속 끊임없이 공부하시고 도전하시면 삼 번 분께서 특히 관심을 가지시고 새롭게 도전하고 싶은 분야나 삼 번 분께서 관심이 많으시고 하고 싶은 일이나 그 공부 중에 정말 열정적으로 내가 마음이 너무 행복하시면서 어렵지만 어려워도 정말 하고 싶고 욕심나고 도전을 계속 하고 싶은 만큼 그런 새로운 일이나 공부의 열정이 강하실 것으로 보이니 정말 삼 번 분께서 하고 싶고 정말 재밌고 정말 기분이 좋아지면서 마음이 안정되고 어렵지만 도전하고 싶은 마음이 계속 생기시면은 그 일이나 분야에서 열심히 하시다 보면 삼 번 분의 대박운은 정말 천운에 가깝게 그런 응답이 있겠다 그렇게 보이시고, 보는 시각이나 모든 분야에서 좀 특출나고 직감이나 그런 통찰력이 좋으셔서 마음이 가고 하고 싶고 그런 열정적인 부분에서는 누구보다도 먼저 그런 기회나 흐름을 잘 잡으시기 때문에 삼 번 분이 지금 하시는 특히 공부 분야라든지 일 쪽에서 어렵더라도 하고 싶은 일이 계시면은 그 부분에서 계속 하시면은 정말 운이 크게 들어올 것으로 보이니 삼 번 분은 도전하는 공부나 자격증이나 시험 같은 부분에서는 정말 합격, 소식, 응답이 들어오니 그 부분은 좀 신경 써, 신경을 쓰셔서 계속 노력하신다면 좋은 운으로 보이니 삼 번 분은 열심히 하시면은 그 결과는 아주 긍정적이며 곧 좋은 소식이 들려오실 것으로 보입니다. 삼 번 분의 좋은 점은 하시고 싶고 특히 마음적으로 크게 하고 싶고 내 마음 울림이 있는 그런 분야 도전해서 그 길로 가시면은 삼 번 분은 정말 탄탄대로 부족함 없이 크게 모든 걸 누리시면서 여유로운 삶이 보장되어 있기 때문에 삼 번 분이 하시고자 하는 그 일 분명히 있으실 텐데 그 부분을 도전하셔서 삼 번 분이 마음이 크게 가고 하고 싶은 분야에서는 꼭 도전하셔서 좋은 결과를 가지시면 좋으실 것으로 보이십니다. 힐링의 글 읽어드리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고민하지 마, 걱정하지 마. 결국 답은 너야. 행복할 너. 사 번 분의 대박운은 지금 정말 힘이 드시고 고민이 많으시고 모든 것이 실패했고 큰 어려움이 있으신 부분, 크게 스트레스가 많고 너무 힘드신 부분이 많으실 거로 보이시는데 정말 사 번 분은 힘든 만큼 그 고통이 이제는 끝나고 새롭게 시작하는, 새롭게 하고 싶은 희망의 소식이나 제안이 들어오고 그러면서 마음이 풍족해지면서 기쁘면서 사 번 분 혼자만이 행복이 아니라 사 번 분 주위의 가족이나 가까운 지인까지 모두가 행복하면서 특히 사 번 분은 축하를 받으시고 정말 긍정적으로 큰 흐름이 보이니 사 번 분의 대박운은 큰 아픔, 고통, 힘듦이 끝나고 완전히 끝나고 정말 새로운 소식, 기회, 제안이 들어온다는 게 큰 대박운으로 보이십니다. 그러면서 그 마음적인 큰 흐름, 큰 마음 크게 잡으셔서 모두 사 번 분의 것으로 대박운을 크게 받아가시면 정말 힘든 만큼, 너무 힘들었던 내 삶의 그런 고통은 끝이 나는 만큼 이제는 정말 행복하고 희망만 남았다는, 희망만 있다는 그런 긍정적인 흐름이 보이시니 사 번 분은 정말 앞으로 좋은 소식과 제안이 있으셔서 사 번 분의 하시는 일, 사 번 분의 앞으로 계속 좋은 일만 계속 가득하실 걸로 보이니 사 번 분은 이제 그런 고통과 절망, 힘드심은 끝내시고 이제는 행복의 흐름으로 갈아타시는 게 좋으실 듯 합니다. 사 번 분의 좋은 점을 보면 이제는 정말 힘듦에서 끝나라. 고통받지 말고 좌절하지 말고 사 번 분의 그 고민은 헛되지 않았고 노력의 결과도 헛되지 않았으니 이제는 정말 내가 힘들었던 만큼 보상이라도 받듯이 내가 할 수 있는 좋은 기회나 소식이 들어오니 그 기회를 꼭 잡으셔서 고민의 끈은 이제 놓으시고 좋은 소식이나 제안이나 기회가 들어오시면 잡으시고 크게 이제 고민은 하지 마시고 정말 용기 내셔서 도전하시고 희망의 일을 기다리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보이십니다. 힐링의 글 읽어드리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고민하지 마. 걱정하지 마. 결국 답은 너야. 행복할 너.